여러분, 저는 아직도 그날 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기검진 받으러 병원에 갔을 뿐인데 제 인생이 완전히 뒤집혀 버렸어요. 진료실 앞 의자에 앉아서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평소처럼 혈압 재고 피 검사하고 그냥 집에 돌아갈 생각뿐이었어요. 그런데 제 혈압을 재주던 젊은 간호사가 갑자기 제 얼굴을 보더니 표정이 이상해졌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듣지 못하게 제 귀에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속삭였어요. 며느님, 조심하세요. 그 말 한마디에 제가 얼마나 얼어붙었는지 아세요? 세상이 조용해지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이 집에 돌아오자마자 시작된 이상한 분위기. 집에 돌아오는데 머릿속이 온통 그 말뿐이었죠. 조심하라니, 뭘 조심하라는 거지? 며느리가 대체 뭘? 아, 그날 저녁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저녁을 차렸어요. 근데 이상하게 며느리가 제 눈을 한 번도 제대로 안 마주치더라고요. 밥상에 앉자마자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면서 제가 무슨 말을 걸면 짧게 대답하고 다시 고개를 돌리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 간호사의 말이 다시 귓가를 때렸어요. 며느님, 조심하세요. 그날 밤 저는 거의 못 잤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누군가 나를 미워하는데 그 이유도 모르고. 며칠 뒤였어요. 저녁 준비하고 있는데 안방 쪽에서 며느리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문은 닫혀 있었는데 어떻게 제 목소리는 올라오고수 군대는 말투가 너무 익숙했어요. 저는 무심히 지나가려다가 탁 한 문장을 듣고 발걸음이 멈춰버렸습니다. 그 여자만 조심하면 돼. 순간 제 손에서 칼이 떨어질 뻔했어요. 그 여자, 설마, 나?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며느리가 통화를 마치고 방문을 열고 나오는 겁니다. 저는 놀란 티를 내지 않으려고 억지로 웃으며 말했죠. 어, 통화했구나. 그러자 며느리가 순식간에 웃음을 지워버리더군요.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제 옆을 지나쳐 거실로 사라졌습니다. 그 등이 얼마나 차갑게 보이던지. 그날 이후로 저는 며느리를 유심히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저는 들어가면 며느리가 갑자기 휴대폰을 뒤집 부엌 정리하던 중 제 이름이 적힌 종이가 쓰레기통에서 발견돼 고제방 근처에 있던 작은 서랍이 멋대로 열려있고 며느리는 제가 다가가면 표정이 굳어버리고 심지어 어느 날은 며느리가 제 장부를 들여다보고 있는 걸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 순간 정말 말을 잃었습니다. 오, 의심이 커질수록 마음이 무너져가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가장 무서운 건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뭔가 이상한데 딱 잘라 말할 근거가 없고 내가 예민한 건가? 정말 며느리가 나를 싫어하는 걸까? 아니면 뭔가 꾸미고 있는 걸까? 밤마다 천장이 뿌옇게 보일 정도로 생각만 했습니다. 그때마다 떠오르는 말. 며느님, 조심하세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칼처럼 쑤셨죠. 어느 날 며느리가 아들과 함께 외출한 날이었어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며느리 방 청소를 도와주려고 들어갔죠. 뭐든 봐버릴까 봐 겁났지만 이미 제 마음은 끝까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러다 서랍 안에서 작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평범한 메모지 같아서 별 생각 없이 펼쳤는데 맨 첫 장에 이렇게 적혀 있는 겁니다. 시어머니랑 거리두기 계획. 순간 제 다리가 풀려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아래엔 이런 것들이 빼곡했어요. 하루 대화 최소화, 불필요한 감정노동 금지, 의존하게 만들지 않기, 집안일 분리하기, 관계 단절 준비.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울지도 못했습니다. 눈물이 안 나왔어요. 사람 마음이 너무 아프면 눈물이 마르나 봅니다. 저는 그날 밤 아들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아들아, 엄마가 요즘 좀 힘들다. 근데 아들이 제 말을 끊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제발 며느리 건으로 오해하지 마. 요즘 엄마가 너무 예민해졌어. 그 순간 아들이 아니라 낯선 남자를 보는 기분이었어요. 저를 위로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제가 문제라고 말하는 그 표정. 그날 밤 저는 이 집에서 가장 혼자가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모든 걸 확인하고 싶어서 그 병원 간호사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저 지난번에 며느리 조심하라고 하셨죠? 간호사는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 그게요. 어르신 며느님이 아니라 멀미 조심하세요 라고 말한 거였어요. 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네, 뭐라고요? 어르신이 혈압약을 드시고 나면 기립성 어지럼증이 올 수 있어서요. 멀미 현기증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얼마나 멍청해진 기분이 들던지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며느님 조심하세요가 아니라 멀미 조심하세요 라니, 제가 오해한 한마디 때문에 이렇게까지 스스로 무너졌다는 사실에 너무 부끄럽고 너무 허탈했습니다. 구. 진실을 마주한 후 집에 돌아가는 길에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제가 며느리를 의심하고 혼자서 불안해하고 밤마다 잠 못 이루고 그 모든 게 사실 제 생각 속에서 벌어진 일이었다니. 하지만 사실 저는 압니다. 며느리와의 사이가 예전만큼 가깝지 않았던 건오해 때문만이 아니었다는 걸. 우리 둘 사이의 작은 벽들, 쌓였던 거리감들, 그런 것들이 쌓여서 제가 더 쉽게 불안해졌던 거겠죠. 집에 돌아와면 느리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나 너한테 할 말이 좀 있어. 며느리가 놀란 표정으로 앉아 저는 그동안의 오해를 모두 말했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네가 나를 미워한다고만 생각했어. 근데 그게 아니었더라. 그러자 며느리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 불편하게 했던 건 맞아요. 근데 저도 잘하고 싶었어요. 진짜로요. 그날 밤 우린 처음으로 서로의 진심을 이야기했습니다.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의 벽이 조금은 무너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말 한마디에 오해가 사람의 삶을 뒤집어 놓을 수도 있다는 것. 하지만 진심은 언제든 다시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